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네, 이 땅이 지금 보시면 구거입니다. 구거. 네, 구거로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구거다. 구거에 대해서 이제, 구거가 아니고 제방이네요. 제방이다. 아, 네. 제방을 보시면 바다, 강, 하천 등의 물이나 모래, 바람 등을 막기 위해 방파제 등으로 이용되는 토지다. 근데 우리가 현황을 봤을 때는 그냥 뭐 도로 옆에 이렇게 있는데, 근데 지목은 제방이었잖아요. 그러면 이게 뭐냐? 옛날 호랑이 담배 피는 시절 이 정도는 아니고요. 그 사실 그 지도가 나와 있는 뭐 그 정도는 아니고 1900년대 전후로 그때 당시에 여기가 논밭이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논밭을 농사를 지으려고 하면은 항상 물이 필요하겠죠. 물이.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과거에 어떤 식으로 되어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바다나 아니면은 뭐 강이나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을 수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다 하면은 물이 범람을 하면은 농사나 사람들이 사는 그 주거지가 이제 위험하다 보니까 과거에 그때 당시에 이제 제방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게 이렇게 테두리로 지금 이렇게, 네, 보시면은 테두리고 되어 있고, 보시면 여기가 하천이잖아요. 하천. 예, 보시면 여기가 지금 하천입니다. 평강천이에요. 바다가 아니고 보시면 평강천이네요. 네. 하천이 있다 보니까 하천이 범람해서 넘어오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옛날에는 도둠을 통해서 이제 그 제방을 만들어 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방을 만들어서 물이 범람하지 못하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사실 물이 하천의 이제 수량이 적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성토 등을 통해서 지대가 높아졌기 때문에 실제 현황은 뭐 그냥 평지처럼 보이지만, 평지에 이제 도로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네, 지목은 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네요. 이렇게 테두리가 되어 있네요. 예, 이런 거 보면 좀, 어, 저도 재밌습니다. <laughs> 신기해요. 이렇게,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근데 중요한 거는, 돌아와서 중요한 거는, 우리 땅 앞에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보시면, 이 땅 앞에, 예, 제방이 있습니다. 제방. 제방이 있는데, 근데 실제 현황은 여기에 이제 어떤 분이 뭐 농사도 짓고, 뭐 그다음에 창고도 있고 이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가 제방으로 되어는 있지만, 지목은 제방이지만, 보통 이제 또 제방 같은 경우는 소유주 유지나 이제 제방 물을 관리하는 그런 지목들은 대부분 개인 사유지가 거의 없습니다. 예, 개인 사유지가 거의 없고 대부분 이제 국가나 아니면 이제 시에서 이제 관리를 합니다. 국가 땅일 가능성이 커요. 이거는.